안녕 친구들. 우리가 사는 지구에는 작고 귀여운 친구들이 있어요. 발밑을 조심하세요. 한국에 사는 멸종위기 곤충들입니다. 그럼 친구들 만나러 가볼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보랏빛 갑옷 넓적한 몸으로 숲을 누비네. 여름이 오면 나무 수액 찾아 숲속 깊은 곳을 날아다녀요. 큰자색 호랑꽃무지야, 멸종 위기 우리 친구야. 숲속 나무 지켜주는 너 모두 함께 보해요. 썩은 나무 속에서 태어난 친구 숲의 부식토를 부드럽게 해요. 강한 다리, 날카로운 발톱 자연 속에서 살아가요. 큰자색 호랑꽃무지야, 멸종 위기 우리 친구야. 숲속 나무 지켜주는 너 모두 함께 보해요. 강원도의 깊은 산속 단풍나무, 쉬땅나무 곁 조용히 숨 쉬는 작은 친구 우리 함께 지켜요. 사람들이 잡아가 사라질 위기 숲속 보물을 지켜야 해요. 소중한 곤충 모두 함께 보해요. 큰자색 호랑꽃무지야, 멸종 위기 우리 친구야. 숲속 나무 지켜주는 너 모두 함께 보해요. Shiny wings, a purple glow, flying where the tall trees grow, seeking sap in summer's light, gliding through the forest bright. Purple tiger beetle, oh so rare, a tiny friend we must take care, living in the forest deep. Let's protect it, let's all keep. Born inside the rotting wood, making soil soft and good. Strong legs, sharp claws to see, living in the wild and free. Purple tiger beetle, oh so rare, a tiny friend we must take care, living in the forest deep.
Let's protect it, let's all keep. In the mountains far and high, maple trees and forests wide, a little friend so hard to find. Let's protect it, be so kind. Captured less so it won't fade. Save this jewel before it's late. Nature's treasure, tiny friend. Let's protect it till the end. OSMODERMA CAELESTE, 멸종 위기 우리 친구야. So others we must take care. Living in the forest deep. Let's protect it, let's all keep.
큰자색 호랑꽃무지 정보. 이천이십이 년 멸종위기 야생생물 이 급으로 지정되었어요. 몸 길이는 이십칠에서 이십팔 밀리미터, 폭은 십사에서 십칠 밀리미터로 넓적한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머리는 납작하며 더듬이와 겹눈은 검은빛을 띤 갈색입니다. 몸의 전반적인 색은 흑갈색 혹은 적갈색이며 보랏빛 광택이 나네요. 앞가슴 등판은 폭이 넓고 수컷은 앞쪽 가운데에 두 개의 강한 세로 융기선이 있으며 융기선 앞쪽으로 두 개의 작은 혹을 가지고 있어요. 수컷의 복부 복판은 가운데가 세로로 파여 있으며 암컷은 정상적입니다. 소순판, 작은 방패 모양의 판은 긴 삼각형인데 깊고 둥근 점각이 있으며 앞다리 종아리마디 외치는 세 개입니다. 가운데와 뒷다리의 종아리마디 바깥쪽에는 두 개씩 날카롭고 긴 가시돌기가 있어요. 칠월에서 팔월에 주로 활동하며 손으로 잡으면 사약 냄새가 납니다. 유충은 썩은 나무의 부식토 속이나 죽은 침엽수의 나무 속을 파먹고 들어가 초여름에 성충이 된다는 기록이 있지만 생태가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어요. 산악지방에 서식하며 쓰러진 단풍나무, 쉬땅나무가 많은 활엽수림을 좋아해요. 성충은 식물의 수액을 먹으며 유충은 썩은 나무의 부식토 및 나무 속을 파고 맛있게 먹어요. 적은 개체수와 사람들의 불법 채집으로 감소하고 있어요. 강원도 양양군, 인제군, 철원군, 화천군, 홍천군, 설악산 및 소금강 등에 분포하지만 개체수 자체가 아주 적어요. 다른 나라에는 일본에 분포하고 있어요.
Very good.